여름아, 날씨 좋은데 왜 안 나가고 그냥 집에만 있어? 응? 여름이 잤어, 하품해. 여름아, 왜 집에만 있어? 나가야. 날씨도 좋은데. 응? 잤어. 야행성이어서 낮에 잠자나 보다. <laughs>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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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빵야. <laughs> 여름아, 날씨가 좋으니까 얘가. 여름아. <laughs> 우와. 여름아. 여름이 또 왜 <laughs> 안 뛰놀고 또 집에서 자다 나왔어 또? 여름아, 또 자다 나왔어 또. 날씨 좋은데 자꾸 잘 거야? 여름이 자꾸 잘 거야? 날씨 좋은데? 응. 자꾸 잘 거야 이렇게?
What?
가필드 같아, 배가. What? 아, 뜨거. <laughs> 정전기 났어. 그치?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어디가? 어쭈? <laughs> 내 집 드나들듯이 들어가네? 여름이 들어갔어요? 차고로? 하는 거야? <laughs> 구경했어?
도리, 도리.
같이 갈 거야?
그럴까? 야,
우리 집 큰딸 춘기가 날씨가 좋다고 동생들 데리고 스타벅스에 걸어간다고 길을 나섰어요.
도리, 도리 일로 와.
도보로 왕복 40분, 50분 걸리는 거리인데 이제 제가 가도 좋다고 허락을 해줬어요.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애들 playdate이 이 다음에 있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 같더라고요.
괜찮아. 이리 와. 가자, 도리.
그래서 제가 차를 가지고 온다고 애들 보고 기다리라고 했는데 도리는 이 상황이 도무지 이해가 안 갔던 모양이에요.
도리. 도리. 도리 come. 도리 come. 그리고
애들을 두고 가려니까 도저히 발걸음을 떼지를 못하고 <laughs> 길도 막고 막 이런 식으로 자기 의사를 표현하더라고요.
도리 일로 와. 도리. 가자, 이리 와. 도리 일로 와. 도리 일로 와. 도리. 가자. 괜찮아, 일로 와. 도리 come. 그래.
이런 모습이 바로 진돗개가 명령에 불복하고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기가 좀 아니라고 생각되는 거는 바로 이렇게 명령을 듣진 않더라고요.
괜찮아.
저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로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 도리도 같이 왔어요.
Good boy. 도리 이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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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가 핑크색이 아니야, 이제. 노란색이야. 뭐?
핑크 아니야? 까만색이네?
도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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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스타벅스 왔지, 도리야? 누가 구찌라고 그랬어? 구찌, 구찌, 구찌.
1521 today.
Can I get the dog free?
아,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day.
You too, thank you. 채울이 네가 받아줘. 아, 채울이 받아야지, 엄마 운전하자. <laughs> 진짜 웃긴다. 도리야.
아니 지금 형아가 그래 친구랑 playdate 해가지고 놓고 오는데, 아 진짜네. 도리 진짜 무리를 모으려는 그런 습성 때문에 하울링 하는 것 같아요. 진짜 확실했어. 그래. 그랬어. 형아 놓고 왔어. 그래. 오, 그랬어. 형아 놓고 왔어. 그렇지. 오. 지금 저희가 보일러 통로 환기구 있잖아요. 그거 청소하고 있어서 집에 사람이 와 있어서 근데 또 마침 다행히 막내랑 둘째가 각자 친구들이 playdate 하자 해서 이제 걔네들 친구네 집 가고, 도리는 이제 제가 데리고 이렇게 애들 데려다 주느라고 데리고 나왔는데, 애들이 집에서 나가고 없는 거랑 또 어느 장소에 놓고 오는 거를 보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도리가 계속 하울링을 하네요. 도리가 하울링을 트기 시작할 때가 저희가 여행 갔다 오고 나서 도리 개호텔에 넣었을 때잖아요. 그때 집에 올 때 아마 그때 좋은 친구를 사귀었었나? <laughs> 그 친구랑 헤어지면서 그런 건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 Yes!